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저는 우! 대한민국 국보 일 호 숭례문 앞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조선이 건국한 게 언젠가요? 천삼백구십이 년 조선이 건국됩니다. 자, 하지만 여러분들 태조 이성계는 어찌 본다면 얼굴 역할을 했고 실질적으로 이 조선의 또는 이 한양의 설계자다라고 한다면 뭐니 뭐니 해도 도전적인 그 남자, 바로 정도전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 정도전은요, 이 조선은 유교의 나라, 성리학의 나라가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죠. 유교 정신에서 제일 중요한 인, 의, 예, 지, 신. 와, 이거를 다 집어넣으려고 합니다. 자, 인, 흥인지문. 아, 동대문이네, 동대문. 의, 돈의문, 서대문입니다. 예, 예가 들어간 문은 뭘까요? 예, 예, 예. 숭례문입니다. 지가 들어간 문은 지와 요 글자가 비슷하다고 합니다. 숙정문. 그러면 인의 예지 해결됐죠? 그럼 신은 뭘까요? 신. 땅, 땅, 땅. 종이 울리는 바로 보신각이 되겠습니다. 인의 예지 신을 갖춘 사대문과 보신각이 완성되었던 것입니다. 근데 저 위에 있는 저 현판 글씨 보이십니까? 이게 원래 현판은 이렇게 가로로 쓰는 거거든요. 근데 지금 세로로 쓰여졌단 말이에요. 이 남문을 쭉 가보면 산이 하나 있어요. 그 산이 뭐냐면 바로 관악산입니다. 이 산은요, 화마, 화귀가 살고 있다. 그러니까 굉장히 불의 어떤 그 기운이 굉장히 강한 산이에요. 여러분들 불을 막는 데 있어서 제일 좋은 작전은 뭐다? 맞불 작전. 이 숭례문에 이 례가 오행 중 화에 해당한다고 합니다. 화, 불화자. 그래서 관악산의 화와 이 숭례문의 례화, 서로 불이 빵 만나면서 불을 막을 수 있도록 하는 장치. 이래서 숭례문을 현판을 세로로 세웠다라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죠. 몇백 년간 서 있었던 숭례문. 이 숭례문이 결국 화재로 전소가 되는 이 엄청난 사건이 벌어집니다. 이게 복원은 됐는데 여기 지금 돌들을 잘 보시면 색깔들이 좀 달라요. 색깔이 좀 거뭇거뭇한 건 예전부터 있었던 그런 석축들이고요. 깨끗한 것들은 지금 이 복원하면서 다시 껴 맞췄던 예, 그런 석축이 되겠습니다. 자, 어쨌건 이 숭례문은 여러분들, 아, 정말 이 한양의 딱 이 정문으로서, 아, 정말 이 한양의 그 유명한 사람들이 다 이 문을 왔다 갔다 했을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 몇백 년의 시간을 오롯이 안고 있는 정말 이 한양의 명실상부한 주인공이었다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고요. 앞으로도 여러분들 몇백 년, 몇천 년간 우리와 함께 있을 것이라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. 숭례문 만세! <laughs> 와.